제가 오늘 엄청난 걸 알아냈습니다. 패치 노트에 안 써있는 패치가 있었어요. 근데 엄청 중요한 거였어요. 나무위키에 써있더라고. 십 점 이삼 패치로 스킬 설명엔 없지만 주문력에 비례하여 쿨 타임 감소하도록 패치하였다. 근데 내가 스킬 설명을 계속 읽어보고 읽어보는데 안 써있는 거야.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요, 볼리베어가 삼 코어 때 솔바로네요. 혼자서 바로 먹어요. 아 진짜로. 아 내가 보여드릴까? 아 이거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상대 레드 <laughs> 카정 가봐라. 어, 가면 안 될 것 같아. 가면 이런 일이 벌어지겠지? 안 써 있습니다. 뭐야 이거. 네, 인비아 썼나 보네. 그럼 얘네 레드 내 거다. 아, 씨발! 아! 아! 어우, 난 안 가야겠다. 딱 머릿속에 보인다. 가면은 왠지 올라프한테 죽고 우리 top도 죽을 것 같아. 왠지 딱 머릿속에 그려지는데? 여러분도 한번 보였죠? 왠지 죽을 것 같아요, 제가. 아, 옆에 안전하게 가자. <laughs> 안전하게 해야지. 야, 올라프 우리 불러온다. 올라프가 내 손바닥 안에 있네 보니까. 좀 단순한 친구네. 야, 또 다. 쟤는 되게 잘한다 얘가. <laughs> top에서 안 해. 이러면 괜찮아. 상대방 거 다 털어가지고 하나도 손해 없어. 볼베가 이번 패치로 주문력만 올리면 공속도 증가하는 게 너무 사기인 것 같아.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 쿨도 감소해요. 이게 진짜 개사기야. 주문력 올리라는 소리죠 이거 진짜. 주문력만 올리면은 더불어 올라가는 게 너무 많아졌어. 미드 왜 저러냐? 고맙고. <laughs> 타워를 두 대 맞아주셨네? 너무 고마운데? 올라프 top에 또 있어? 쟤 뭐 top만 가냐? 와, 올라프가 top 신병자인데? 제이스 말해줘요. 제이스 힘내. 아, 어떻게 또 갔어? <laughs> 안 가, 쟤 정글 안 도냐? 아, 이 미친. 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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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너 mana 없어, mana 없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응. 오케이, 정글 싹 다 먹어줬고요. 지금 쟤 욕 먹으러 가는 거 같죠? 일단 벨트 준비합시다. 음, 사 레벨이에요. 지금 제 정글 안 돌고 top만 갔어요. 지금 씨에스 차이 봐요. 사십 개 대 열일곱 개. 지금 먹고 있을 것 같은데? 사 레벨이라서 먹을라나? 레벨 낮아가지고 저거 많이 힘들 텐데요. 아! 휴, 카정 갔으면 이런 그림이 안 나왔겠지? 일 레벨에? 분명 내가 두 번 따이고 우리 블루에서 한 번 더 죽어가지고 많이 힘든 그림이 나왔을 거야. 더블 빠졌다. 아, 들어오지 말지. 위험한데? 아, 왜 들어오냐 그거? 아. 그냥 나 혼자 잡는 건데 욕심냈죠 아칼리가 킬 먹으려고? 바로 바위게까지. 제이스는 영삼 도란 쟤 안 하나? 쟤 안 하나? 제이스 템 사고 있는 거지? 어, 템 사고 있는 거였어. 어, 어 나간 줄 알았다 야. <laughs> jungling 진짜 빠르죠. 근데 엄청 안정적으로 빠르게 돕니다 얘가 지금.
아이고, 야, 올라프 갱킹력 근데 성공률 엄청 좋다, 쟤. 갱 가면 따, 자꾸. 어이구야, 삼 킬 일 데스. 전령 먹읍시다, 그러면. 에이피 볼펜데 더블 선마냐고요? 네, 둘 다 해봤는데요. 더블 나요. 어차피 볼베 이는 아이템이 나와야지 쿨이 짧아지는 거라서 지금 먼저 이선말 필요가 없어요. 사라져? 오케이. 와, 게임이 도대체 어떻게 올라가는 건지 지금 상상이 안 되네요. 음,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이러면 깨지죠? 오케이. 빠르게 순삭해버리고 정글몹. 또 빠졌어. 벨트지롱. 아. 어, 존나 세다, 쟤. 저 사공삼이에요. 잘 컸어요. 저 죽으면 안 돼요. 어, 올라프 궁 없는데. 우리 거. 맛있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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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좋아요. 룰루 솔킬 내러 갑시다. 룰루 겁나 약하니까. 아, 까비. 근데 괜찮아. 아, 까비. 이런 못 살지. 꽝. 아! 이러면 죽었네. 볼 쟤네가 전멸을 다 썼네. 제약골 다 먹었다 그러면. 까비. 와, 럭스 몸 진짜 약해 보인다. 알리 준비하고. 알리 지금 다이브한다.
What kind of feeling like?
사라져! 사라져! 우와, 좋아, 좋아. 제가 가기 싫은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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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이거만 먹고 갈게. 달려! 이것이 벨트 볼베. 그렇지. 아, 이거 왜 저따 깔았냐, 내가. 와, 씨. 무서워 죽겠어. 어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어, 이거 아니야, 이거. 어, 미포 왔다, 미포 왔다. 아직 나 쿨이야. 그렇지. 어, 저 제이스 맞나요, 저거? 어? 오케이! 잡았으면 됐죠, 잡았으면 됐죠. <laughs> 아, 돈이 너무 많은데, 근데 집 갔다 오자. 공속을 먼저 올릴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주문력 올리면 알아서 올라가기 때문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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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벨트, 아, 벨트래. 그거 없냐? 연막 없냐? 아, 연막 없으면 죽어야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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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아! 이러면 용을 줘야 될 것 같은데. 뭐야, 야, 어디다 밀었어? 지금 쓰자, 그냥. 아! 오케이! 사라져!
때려 때려 때려. 이럴 땐 빠지면서 이포킹 꽝. 자, 좋아. 오, 죽겠다. 왜 이런다. 아, 강타 썼으면 살았는데. 아, 강타 썼으면 살았는데. 정말 빡시다. 어, 잠깐만, 바론 나왔다. 갑시다. 이 게임을 뒤집으러 가야겠네요. 제가 바론이 나왔는데 삼 코어다? 솔바론이 가능합니다. 아우, 딜 미쳐 날뛴다. 이거지. 이게 볼베지. 요것이 볼베지. 아무도 모를 거예요, 이거. 음, 아무도 모르네요. 됐어요, 그럼 이제. 하늘에 빌면서. 이건 또 뭐야? 저거 뭐야? 저거 뭐야? 어, 갔다, 갔다, 갔다. 어, 갔다. 룰루 갔다. <laughs> 아, 전령? 아, 전령 필요 없어. 전령이 문제야? 나이또! 올라프도 사망. 집 가서 치감템. 아직도 안 먹었어? 볼베 정글 해보세요. 이거 진짜 이거는 정석보다 좋은 것 같아요. 지금, 지금 탱볼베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딜도 말도 안 되는데 탱도 잘 됩니다. 이것 때문에. 저거 안 먹었네 아직도 저거를. 지금 용은 순삭이거든. 바론은 저 정도면. 아, 저거 안 죽나? 아니, 가지마 가지마. 용 먹자. 용 먹으면 돼요 이제. 순삭이거든요. 금방 먹죠? 사라져. 너무 강해. 피 다 찼어 벌써. 올라프 아직 피가 없으시네? 맞았고 볼베 사라지고. 그렇지. 밀자. 우리 바론이야. 무서울 게 없어. 뒤져! 쉴드 계속 만들어주면서 쿨 말도 안 돼. 오 초예요. 오 초 지금 쉴드 쿨. 일단 애들 나온다. 애들 나온다. 많이 비볐어요. 용도 없고 바론도 없고. 집 가서 좀만 기다리면 모렐로 나온다. 데캡을 갈까? 데캡을 가서 그냥 찢어버릴까? 이 쿨이 지금 말도 안 된다 진짜. 이게 너무 말도 안 돼. 쉴드 사라지면 생겨. 리필이에요. 나 데캡만 좀 사올게 얘들아. 주문력 칠백사십 됐다. 기다려봐. 나 없이 싸우지 마. 일단 수사위 삭제시키지 못했지만 들어갑니다 계속. 와! 와! 사라져! <laughs> 오케이! 와, 싹킬했다. 후후!
<laughs> 제 번개 맞으면 죽었다, 쟤. 와, 이겼다. 와. <laughs> 와. 아, 딜량 보고 좀 뽕 좀 취해야지. 와, 지린다. 아, 너무 세. 에이피 볼베 지금 말도 안 되겠어요. 이번 패, 이번 패치로 주문력만 올리면은 다 세져요. 쉴드량 늘어, 딜 늘어, 공속 늘어, 쿨감 늘어. 와, 미쳤습니다. 미쳤어요.
Odor Blocker Body Wash is too powerful to let this commercial in.
<laughs> 주문력 칠백오십인데 이쿨 십이 초. 아, 진짜 LOL 진짜 병신이야 진짜. 이거는 근데 진짜 이거는 진짜 보면서 와, 이 새끼들 뭐 씨발 중소기업인가 생각했어. 말을 안 해줘, 말을.